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약리학 강의를 하게 될 최명훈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약리학에 대한 기본적인 그 수업에 대한 내용하고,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수업이 진행될지, 그리고 이제 수업에서 다룰 이제 내용들, 그리고 약리학을 이제 공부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약리학이라는 것은 음, 이렇게 일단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약물에 관하여 연구하는 이제 과학이다. 또는 약물에 관하여 연구하는 또 학문이다. 또는 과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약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체내에 이제 섭취를 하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입을 통해서 이제 구강을 통해서 이제 먹을 수도 있고, 뭐 주사 형태로 어, 혈관에다가 주입할 수도 있고요. 또는 피부에다가 이렇게 이제 뭐 붙일 수도 있고요. 뭐 바를 수도 있고, 어, 다양한 종류의 이제 약물들이 있어요. 이 약물이 대해서 이제 연구하는 학문이 이제 과학이 이제 약리학이고요. 어, 그럼 약물이란 이제 무엇이냐? 그럼 약, 약물, 약이란 뭐냐에 대한 또 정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약물은 생체 기능을 변동시킬 수 있는 모든 화학적인 물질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약물, 아, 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떤 병이라든가 아, 이런 게 생겼을 때 그걸 이제 치료하는 그 위한 물질이죠. 그래서 이런 치료하고 이런 과정 중에 약물이 이제 몸에 들어와요. 그럼 이 약물이 들어와서 어, 생체 기능을 이제 변동, 어, 몸에서 일어나는 어떤 대사라든가 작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변동, 바꿔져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제 치료에 이제 목적이 있고요. 이 변동시킬 수 있는 이 모든 화학적 물질들이 이제 약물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제 약물 또는 약이라는 게 있고요. 요거하고 이제 반대 개념이 독이라는 게 있어요. 독. 약은 먹으면 우리 몸에 도움이 되죠. 치료할 수 있고, 독이라는 것은 몸에 이제 해가 되고 잘못하면 이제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약하고 독을 봤을 때 이 둘 다 생체 기능을 이제 변동시킬 수가 있어요. 똑같이. 그래서 약이 어떤 물질이 이제 약이 되느냐, 아, 독이 되느냐. 자, 이런 거를 결정할 때 보게 되면 독이 되는가 또는 약이 되는 것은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농도, 어, 즉 투여량, 투여량이라고 합니다. 이제 어떤 물질, 화학물질이 있을 때 어, 그것을 이제 소량 먹어, 소량만 먹으면 어, 치료가 돼요. 이렇게 병 같은 게. 근데 그것을 이제 좀 특정 양 이상, 아, 특정 농도 이상, 특정 투여량 이상 이제 우리 몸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게 에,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몸에 해로운 이제 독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의 에, 농도라든지 또는 그게 이제 몸에 들어오는 투여량에 따라 아, 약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물질이라도 어, 적당한 약이, 양이 이제 투여되면 어, 약이 되는 거고요. 어, 적정량 이상 들어오게 되면 오히려 어, 생체 기능을 이제 에, 너무 많이 변화시켜가지고 어, 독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약하고 사실 독은 똑같은 거다. 음, 똑같은 건데 그게 이제 몸에 에, 들어오는 에, 투여되는 그 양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어, 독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뭐 일상생활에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뭐, 뭐 수면제. 잠이 이제 안 와서 어, 뭐 수면제 같은 걸 먹으면 어, 잠을 자게 되잖아요. 강제로. 근데 이게 수면제도 어, 적정량, 적정 투여량 이상 아니라 이제 과하게 너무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과하게 많이 먹게 되면 잘못하면 이제 에, 죽을 수도 있어요. 어, 그게 뭐 이제 드라마 이런 데 보게 되면 수면제를 이렇게 뭐 과하게 먹어가지고 어, 자기 이제 생명을 끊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똑같은 물질이라도 이게